어, 두 주 전에는 저희가 온 가족이 버지니아에 다녀왔고요. 지난 주 중에는 제가 연회에서 실시하는 교육에 어, 다녀왔습니다. 어, 특히 지난주에 있었던 그 교육에선 어, 다양한 목회 현장에서 사역을 하는 그런 목사님들의 경험을 통해서 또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어, 어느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 이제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어, 그 목사님의 동료 목사들에게 하는 이야기인데 어, 이런 말을 했습니다. Your job is not to do the ministry. Your job is to lead your people and church in doing the ministry. Every time you do the ministry, you steal a chance for someone to live out their God-given call. 어, 뭐 여러 가지 어, 의미로 해석될 수 있겠지만 어, 저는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목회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목회, 결국 교회가 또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섬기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는 그런 말로 들려왔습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저는 참 어, 감사합니다. 늘. 우리 올리브교회 성도님들, 어, 우리 올리브교회가 뭐, 그 우리 교회 형편이 혼자 목회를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인데, 그렇다고 제가 뭐 능력이 뛰어난 것도 아닌데, 여러분들이 함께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동역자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구월의 첫 주일입니다. 음, 구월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구월 하면 어, 가을의 시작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늘 저에게는 있습니다. 어, 계절의 변화가 뚜렷한 곳에서는 구월 하면 벌써 이제 가을을 느끼게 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일어나지요. 어, 실제로 가을로 변화되는 모습들을 곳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두 주 전에 버지니아 갔을 때도 아침 저녁으로는 벌써 이제 서늘한 그런 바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지난주 캘리포니아에서도 어, 벌써 선선한 바람이 불어옴을 통해서 가을이 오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지난 십 년 동안 제가 하와이에 살면서 가장 아쉽기도 하면서 그리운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가을입니다. 가을. 오히려 하와이는 구월이 되면 더 덥고 더 습해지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비도 많이 내려서 고생을 합니다. 어, 제가 캘리포니아에 있는 동안에 하와이에 큰 비가 내렸고 또 비 피해를 입은 곳도 있었다는 소식을 어, 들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는 또 허리케인 레인으로 인해서 하와이 전역이 홍역을 치렀죠. 다행히 큰 피해는 입지 않고 허리케인이 사라지긴 했지만 모두가 다 긴장하고 또 두려움 가운데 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여러분들 잘 아시듯이 하와이에서의 허리케인 시즌은 유월 일일부터 어, 시월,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뭐 기상관측센터의 보도에 의하면 하와이 찾아오는 허리케인은 해마다 평균적으로 네다섯 개 정도 된다고 하는데, 올해는 유난히 큰 또 강한 허리케인이 하와이에 찾아올 것이다 라고 예보를 하고 있고 실제로 우리가 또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허리케인뿐만 아니라 쓰나미도 그렇고 화산 폭발도 그렇고 때로는 가뭄도 그렇고 이런 자연적인 이슈가 우리 하와이에 사는 우리들에게는 참 큰 이슈가 되고 두려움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또 우리가 하지요. 어, 뭐 극성스럽게 준비하는 분들도 있고, 어, 이번에는 뭐 아무 일 없이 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그냥 지나갈 거야 라고 무관심한 분들도 어, 계십니다. 자, 어찌되었든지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지 대비를 한다는 것은 필요한 일입니다. 무엇을 준비해 놓아야 하는지 또 어떻게 피해야 되는지 등 우리가 인지해 둘 필요가 있겠지요. 자연재해는 아니지만 여러분들 잘 아시지 몇 달 전인가요? 연, 연초였나요? 굉장히 큰 소동이 있었죠. 북한에서 쏜 미사일이 하와이로 향한다는 그런 경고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어, 토요일 아침에 새벽 예배를 마치고 맥도날드 앉아서 커피 마시고 있는데 어, 다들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전화기로. 그러니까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그래서 서둘러 다 집으로 돌아갔는데 집으로 돌아간 저는 내가 뭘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디론가 대피를 해야 하는 것 같은데 그것도 잘 몰랐습니다. 결국 해프닝이었다는 소식을 곧 듣게 되었지만 그 몇십 분 동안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그런 상황을 대비해 두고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또 배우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 저는 두렵진 않았습니다. 허리케인 경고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무엇인가를 대비하고 준비를 해야 될 상황일 것 같은데 마음은 오히려 평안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저에게 떠오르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입니다. 제가 평소에 참 좋아하는, 어, 즐겨 읽고 묵상하는 말씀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또 외롭고 힘들 때마다 늘 묵상하게 되는 말씀입니다. 읽을 때마다 힘을 얻고 또 위로를 받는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안전하기를 원합니다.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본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인간은 자신이 보호받고자 하는 또 자신을 보호하고자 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을까요? 무엇이 우리를 평안하고 안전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의 안전을 어디에서 무엇으로부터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경찰이 우리를 지켜줄 수 있을까요? 군대가 우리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물론 그렇겠죠. 그들의 노력으로 우리가 안전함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완전하지는 못합니다. 불안합니다. 그러면 총과 같은 무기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까요?
미국에서 총기 사고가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총기를 규제해야 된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러나 총기 규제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주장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총이 자신과 자신의 가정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무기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무기로 인해서 세상은 점점 더 불안한 세상이 되어가게 될 것입니다. 정치인들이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까요? 뭐 시장이, 주지사가, 대통령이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까요? 글쎄요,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보험을 들어놓습니다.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두렵기 때문에, 불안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안전장치로 보험을 들어놓습니다. 또는 적금을 많이 들어놓기도 합니다. 펜션도 많이 들어놓기도 합니다. 그러면 갑자기 당하게 되는 어려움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라고 여기게 되지요. 물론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 역시 임시방편이라는 거죠. 완전하게 우리를 지켜주지는 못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어려운 형편 가운데 놓이게 될 때 우리는 누군가에게 또 부탁을 하게 되고 도움을 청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했을 때 아마도 대부분이 실망했던 그런 경험들이 여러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있을 때, 우리가 위기를 맞았을 때 사람들을 의지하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고 사람들에게 기대했을 때 우리는 곧 실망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이 가진 현실이고 한계입니다. 우리 인간은 너무나 연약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에서 진정한 도움을 구할 수 있을까요? 어디에서 우리는 안전한, 완전한 안전과 평안함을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우리에게 대답해 주고 있습니다. 이 시편의 말씀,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말씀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힘들 때, 어려울 때, 걱정과 근심이 있을 때, 두려울 때마다 이 말씀을 통해 위로받고 새 힘을 얻게 되는 말씀입니다. 자, 시편 백이십일 편에 보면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제목이 붙여 있습니다. 그 제목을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타이틀이 붙여 있습니다. 즉 이 시편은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순례길을 가던 사람들이 불렀던 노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남자들의 경우에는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그들이 어디에 살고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아무리 멀리 있어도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야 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말씀은 바로 이렇게 성전을 향해서 올라가는 순례자들이 불렀던 노래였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순례 여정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매우 길고 험하고 위험한 여정이었습니다. 때로는 그 여정 가운데 위험한 상황을 만나기도 합니다. 맹수의 위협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험난한 길을 만나서 길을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광야 같은 길에서 때로는 한낮의 뜨거움과 한밤의 추위를 견뎌내야 했기도 했습니다. 강도를 만나서 제물로 준비해가는 모든 동물들을 다 빼앗기기도 하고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합니다. 때로는 전혀 예기치 못한 어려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는 여정은 험하고 힘이 들고 두렵고 외롭고 위험이 가득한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해 향한 순례객들은 항상 자신들이 안전하게 보호받기를 기대하며 시편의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시편 이십삼 편도 역시 이런 상황 가운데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이십일 편의 주제는 아주 간단합니다. 단순합니다. 그러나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오늘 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에서 올까? 그리고 이어서 이 질문에 대해 스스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부터 온다. 이 얼마나 귀한 고백인지 모릅니다. 이 고백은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고백은 예루살렘으로 순례 여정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아니라 오늘날 믿음의 여정을 가는 신앙의 길을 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참으로 소중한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움이 되심을 고백한 이 시편의 기자는 그 구체적인 내용을 이어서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또 도우시는지 그 내용을 삼 절부터 팔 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다른 번역으로, 새번역 성경으로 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는 네가 헛발을 디디지 않게 지켜주신다. 너를 지키시느니라 졸지도 않으신다. 보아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신다. 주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주님은 네 오른쪽에 서서 너를 보호하는 그늘이 되어주시니 낮에 해도 너를 해치지 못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주께서 너를 모든 재난에서 지켜주시며 네 생명을 지켜주실 것이다. 주께서는 네가 나갈 때나 들어올 때나 이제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말씀드렸듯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 여정을 하게 되는데 그 여정이 참 험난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은 거칠고 메마르고 많은 어려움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광야의 기후는 순례자들을 더욱 힘들게 합니다. 때로는 뜨겁게 타오르는 태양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게도 되고 때로는 한밤의 추위를 견뎌내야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순례 여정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들의 발걸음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그들이 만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아시고 그들이 겪고 있는 아픔도 아시며 그들이 느끼고 있는 두려움과 외로움도 아셨습니다. 그들을 위해 졸지도 아니하시고 단 한순간도 그들에게서 시선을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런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들의 시선을 오직 하나님께로만 고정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만이 그들의 완전한 피난처가 되시고 하나님만이 그들의 길을 온전하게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확신과 이런 믿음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여러분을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 만나는 여러 가지 어려운 형편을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거칠고 험한 인생의 길에서 만나는 그 위험과 위기를 알고 계십니다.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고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해서 어디서 힘을 얻을 것인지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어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걸어가는 믿음의 여정에 어떤 위기와 어떤 위험이 있으십니까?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으십니까? 가정적으로, 경제적으로, 혹은 영적인 침체나 혹은 관계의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그것이 여, 여러분을 두렵게 만들고 있습니까? 우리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십니다. 어떤 위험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보고 계시다고 하는 것이 그 사실이 부담스럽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바닷가에서 수영을 하고 있는데 lifeguard가 있습니다. Lifeguard는 항상 사람들을 지켜보고 있죠. 누가 위험 가운데 있지 않나, 누가 어, 혹시 어려움 가운데 있지 않나 늘 이렇게 유심히 지켜봅니다. 혹시라도 위험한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면 바로 구할 수 있도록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지켜봅니다. 자, 그러면 수영을 하는 입장에서 lifeguard가 지켜보는 것이 부담이 될까요? 아니, 저 lifeguard는 왜 자꾸 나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지? 불편해 죽겠네. 좀 안 봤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그렇게 여기겠습니까? 아닙니다. Lifeguard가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자유롭게 그 시간을 즐길 수 있는 겁니다. 누릴 수 있는 것이죠. 혹시 파도가 나를 덮쳐도 저 lifeguard가 나를 보고 보호해 줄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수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Enjoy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다고 보호하신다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부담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요 위로요 또한 자유함을 주는 것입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사로 해서 만든 찬양이 있죠. 여러분 잘 아시는 찬양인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우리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찬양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눈을 들어 산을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여정은 순례의 길과도 같습니다. 우리 삶의 여정은 산을 오르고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광야를 걷는 것과 같습니다. 때로 그 여정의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정이 두려움으로 가득하기도 합니다. 외롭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를 도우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여러분이 어떤 삶의 형편 가운데 있든지, 어떤 어려움과 두려움과 아픔 가운데 있든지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는 우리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 다 여러분의 어려운 문제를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우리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 우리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여러분, 여러분 이미 그 대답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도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는 안전합니다. 우리 눈을 들어 우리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십니다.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다시 묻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요? 우리 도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여러분, 이 확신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